여러분도 성형외과 상담 다닐 때 잘못 가면 호구 잡힐 것 같고 똑똑하지 못하게 상담하면 손해볼 것 같고 이런 걱정 많으시죠? 성형외과 상담을 다닐 때 이렇게 하지 않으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자기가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어디가 고민이실까요?
어디 하면 돼?
여기가 개선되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생각하셨던 데 없으세요? 없으세요?
의사가 잘 알지. 나 어디 해야 돼?
원장님, 저 뭐 하면 좋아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사실 가장 상담해드리기가 어렵거든요. 나는 이 부위가 스트레스야. 나는 여기가 좋아지면 아주 좋을 것 같아. 사진을 딱 찾아서 가져오시는 분들, 이런 경우는 아주 좋아요. 어떤 취향의 눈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식으로 개선하고 싶으신지를 저에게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수 있기 때문에 화려한 느낌을 좋아하시는지 자연적인 느낌을 좋아하시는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맞춰드릴 수가 있는데, 막연하게 내가 그냥 예뻐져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성형외과를 방문하시면 사실 정말 어떤 성형외과에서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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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과도한 시술을 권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본인에게 어울리지 않는 성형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본인이 원하는 바를 잘 생각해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사실 성형외과 의사가 할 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성형하시면 안 되는 분인데요. 안녕하세요. 어디가 고민이셔서 오셨을까요?
일도 안 되고 남자도 없고. 성형수술 하고 나면 제가 팔자가 좀 필까요?
네. 내 삶이 힘들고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내 외모 때문이라거나, 그래서 성형을 하게 되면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이다 라는 식으로 막연한 이런 성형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성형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. 성형은 그냥 나에게 모자란 어떤 1%, 2%를 조금 채워서 조금 더 생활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이지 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주는 그런 수단이 되지는 않거든요. 이런 분들은 뭔가 이제 해답을 꼭 성형에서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인생의 해답은 여러 군데에 있을 수 있으니까 다각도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가끔 뵙는 분들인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원하는 눈 모양이 있으세요?
크게요.
상담을 하실 때 좀 우물쭈물 하신다든지 무조건 자연스럽게요, 눈에 띄는 건 싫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사실 가슴속에 있는 뭔가 원하는 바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저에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전에 어떤 남자 환자분이 오셨는데 어머님이랑 같이 오셨어요. 상담을 할 때는 그냥 속쌍꺼풀로 하죠 뭐. 제가 수술방에까지 가서 계속 원하는 라인 높이를 계속 잡아드리면서 여쭤봤더니 사실 저는 오른쪽에 있는 큰 쌍꺼풀 높이에 맞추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방에서 급하게 디자인을 수정해서 본인에 맞는 높이를 만족도에 높게 찾아드렸던 경우가 있는데, 사실 바쁜 병원이나 정말 시간이 부족한 경우에는 캐치해내기가 힘들거든요. 어차피 내 얼굴이고 나의 만족도가 높아져야 되는 거니까 원하는 바를 시원하게 쏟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사실 저희도 훨씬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기가 훨씬 편하거든요. 그리고 네 번째, 시술이나 수술에 대해서 꼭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안녕하세요. 어떤 부위 고민이셔서 오늘 오셨나요?
저 눈 밑에 지방재 배치요.
혹시 눈 밑에 뭐 필러나 써마지 울세라, 아이울세라 이런 거 시술해 보신 적은요?
없어요. 나 사실 필러도 했고 레이저도 했다?
진짜 숨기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너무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을 하셔서 말씀을 안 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. 눈밑고랑이나 이런 데 필러가 있는 경우에서 녹이지 않고 눈밑 지방재 배치 수술을 하거나 하면 그냥 녹이면 사실 액체 상태가 돼서 수술할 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필러가 있는 상태에서 절개를 해서 박리를 하면 젤리처럼 다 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 포켓 안에서 뭐 다른 조직에 들러붙고 이런 상황이 생겨서 사실 수술 전에 간단히 녹이면 해결이 됐었을 거를 수술을 하면서 이제 뭐 거기서 부어오르고 그다음에 씻어내고 수술 시간이 길어지고 고객님들한테 손해가 되는 일이기 때문에 병원에 다 말씀을 해주시면 그게 다 고객님들에게 이득이 됩니다. 고혈압, 당뇨, 결핵, 간염과 같은 기본적인 건강 정보에 대해서도 이게 회복과 수술에 꼭 영향을 미치니까 잊지 말고 저에게 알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병원 선택하실 때 이런 병원 절대 가지 마라. 1번, 의사가 이거 다 된다고 하는 병. 다른 병원에서는 뭔가 주의사항을 듣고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고 아쉬운 소리를 들었는데 내 마음을 알아주는 듯한 병원을 만난 거예요. 이 의사가 여기선 다 된대. 사실 어떤 수술이든 사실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. 거기에 따르는 설명의 의무가 있는데 고지하지 않고 무조건 좋아져요. 무조건 다 됩니다. 과도한 뭐 긍정적인 말만을 하는 병원, 여기는 꼭 거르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실장님 상담만 하고 수술 잡는 병원. 저는 사실 저도 이런 경험 한 적 있어요. 제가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많고 정말 바쁜 병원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당일 수술이 잡혔다 그래서 수술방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 환자가 이미 수술복 갈아입고 침대에 앉아 있어요. 수술도 이제 다 메뉴판 짜져가지고 딱 보면은 아, 이 수술은 안 해도 될 것 같은 수술도 있고 이 수술하면 효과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수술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 실장님이 다 된다 그랬는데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몇 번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저는 사실 1인 병원으로 개원을 한 것도 제가 수술 전에 환자 뵙고 수술 끝나고 환자 뵙고 이거를 꼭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개원을 한 것도 있는데, 실장님이 상담을 해서 내가 원하는 바 그리고 나의 뭐 시술 이력 이런 거를 원장님에게 굉장히 간단히 전달해서 원장님이 나의 정보를 어느 정도 알고 상담을 시작하면 그건 좋은데, 실장님이 모든 견적을 다 내고 수술하실 때 원장님 뵈실게요 이러는 병원은 사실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병원은 거르시는 게 좋다. 세 번째는 수술 끝난 후에 원장님 보기 어려운 병원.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사실 수술 전보다 후에 더 많이 생기거든요.
이거를 좀 책임감 있게 케어를 해줄 수 있느냐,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만족이 있을 수도 있고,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조율을 해서 나에게 적절한 시기에 개입을 해서 나의 만족도를 높여주느냐, 줄 수 있느냐, 원장님이 그거를 이제 사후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단지 뭐 흉터를 봐주고 붓기 케어를 해주고 이게 아니라 정말 적절한 때에 의사 선생님과 만나서 나의 상태에 대해서 상의를 하고, 그 다음에 진짜로 필요한 의료적 개입이 있을 때 그거를 딱딱 시간 맞춰서 하고, 요거를 그냥 뭐 6개월 기다리세요, 12개월 기다리세요 이게 아니라, 그래서 그거를 진짜 수술 끝나고 나서 원장님이랑 심도 있게 진짜 허심탄회하게 얘기 나올 수 있는 병원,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진짜로 요즘 손품 판다고 하죠. 병원을 많이 찾으시고, 그다음에 원장님 유튜브에 원장님들 말씀하시는 거 많으니까 내 스타일이랑 잘 맞는 원장님 찾아서 병원 3, 4개 정도 나랑 소통이 잘 되는 원장님을 찾으시면 그때는 별로 실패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